절 다섯 개가 있었지? 그래서 구문이 이제 뭐 to부정사구, 앞에 물론 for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나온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동명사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런 것들이 세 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절은 뭐가 있었냐면 어, that절, what절, whether절, 그지? 어, whether절 좀 아까 나왔어. 그 다음에 의문사절하고 복합관계대명사절 있죠? 예를 들면 whoever, whomever, whatever, whichever 이런 것들, whosever, 오케이. 길어지는 원인 중에 그 여덟 가지는 대표성을 지니고 있고, 그 외에 이제 번외로 뭐가 있냐면, 어, 이게 분명히 주어 같아. 주어 단수죠? 씨오투의 발산이 주어 같아. 그런데 동사가 어디 있냐면 열라 뒤에 있다. 이렇게. 어, 이게 동사 맞아요? account for? 그럼 emission s가 왜 안 붙었죠? 책에는 붙었나요?
네.
그죠? 어, 알 수 있잖아요. 어, 동사에 안 붙었어. 둘 중에 하나 틀린 거겠지. 저기 안 붙었으면 여기 S 붙어야 되고, 여기 안 붙었으면 저기 붙어야 되겠지. 그지? 어, 당연한 거야, 이건. 그럼 저기 뭐냐면 빨간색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빨간색 대우를 받네, 내가 지금. 왜냐면 commercial and residential heating이라고 나왔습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상업용 난방과 그 다음에 주거용 난방이야. 여기가 지금 빨간색으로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얘네들이 뒤에 주어는 짧은데 엄청나게 뒤에 붙어서 온다는 뜻입니다. 대표적인 게 뭘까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는 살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살이 붙었단 말이야. 주어에 살이 붙으니까 주어가 길어진 거야. 그지? 맞지? 자, 해석을 하지 말고, 어, 또 하나. 자, 여기까지 간 거고. 또 하나 봅시다. 또 하나. 분명히 얘가 주어 같은데, the number가 얘가 주어예요. 이때 조심해야 될 게 a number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A number가 아니다. A number가 나오면 달라. 이렇게 꾸며준단 말이야. 알겠지? A number of 하면 many의 뜻이니까. the가 붙었다는 얘기는 한정사예요. 이 명사를 한정하는 거고 주어로서의 자리를 딱 잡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살이 붙었네. of foreigners. 이걸로 끝난 게 아니네. 또 살이 붙었어. 이걸 또 꾸며주는 게 계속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피피고요. 과거 분사 구가 또 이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어, interest in the Korean language 이렇게. 이거 전체가 다 살이잖아요. 얘도. 아니야? 맞지? 살이지? 살이 붙었죠? 붙어서 저게 주어. 그러면 단순해. 여기 많이 있네요. 동사 여기 있네. has가 have가 아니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그죠? 어, 됐지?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자, 이건 이제 해석하면 간단한 건데, 문제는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느냐는 얘기야. 명사를 꾸며주는 살, 살. 살의 종류가 뭐가 있느냐는 얘기야. 수식어의 종류가 뭐가 있느냐는 얘기야. 제일 먼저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뭐예요? 자, 전치사로 시작했으니까 전명구.
이것도 전명구 아니에요? of foreigners 전명구. 또 뭐가 붙었어? 여기 지금 보니까 분사가 붙기도 하네. 그래서 현분이나 뭐가 붙는다? 과분이 붙는다. 현분, 과분 이렇게 붙을 수 있다. 근데 과거 분사 딱 보니까 흥미를, 흥미를 갖게 하다가 아니라 흥미로운 외국인들이야. 관심이 있는 외국인들이야. 그러니까 이건 무슨 의미냐면 수동이다. 그러니까 수동 플러스 완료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게 과거분사. 현재분사는 능동진행의 의미로 가지고 있다 라는 거. 요거 개념만 우리가 정리를 해놓으면 좋다는 얘기예요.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지금 안 나와 있지만 예문에는 to부정사 구도 있습니다. 알겠죠? to부정사 구도 있고, 그다음에 절들도 있다는 거예요. 순수한 형용사도 있어요. 형용사 구두도 어, 가능하다. 형용사. 형용사 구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형용사 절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꼭 알아둬야 돼요. 형용사절은 뭘로 나눌 수 있다? 두 가지로 또 나눌 수 있다. 형용사 구가 아니라 절. 절은 관대절과 뭘로 나눌 수 있니? 관부절로 나눌 수 있지? 관계, 관계부사절. 얘네들이 공통적인 게 다 선행사에 있어. 그 선행사가 명사란 말이야. 이걸 꾸며주고 있잖아. 맞지? 끝. 다 됐죠? 이런 것들이 사례야. 살로 올 수 있는 것도 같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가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뭐예요? 직독직해. 씨오투 이산화탄소의 발사는 바로 상업용 그리고 주거용 난방에서 나오는 주어가 끝난 거예요. 제법 길어졌지? 수식어 살이 붙으니까. 자, 무엇을 책임지고 있다. 어, 십이 퍼센트입니다. 모든 씨오투 발산의 십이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 책임지고 있다. 응? 요거. 자, 수. 어떤 수야? 외국 사람들의 수야. 외국인들의 수야. 뭐에 관심 갖는? 한국에 관심 갖는. 어, 증가했어. 아, 증가해 왔어. 현재 완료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복합시제야. 어떻게 증가해 왔냐면 극적으로 증가해 왔어. 이렇게 돼요. 계속 수식어야, 저것도. 저거는 이제 부사적 수식어일 거예요. 동사를 꾸며주니까. 동사 꾸며주잖아, 동사. 부사적 수식어란 말이야. 여기는 지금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적 수식어고. 오케이. 지난 몇 년에 걸쳐서. 오케이. 뭐 때문에? 이것도 전명구예요. 이 전치사니까. 이것도 전명구란 말이야. 아, 성공 때문에. 뭐의 성공이야? 한국 기업들의 성공이야. 해외로의. 됐죠? 그리고 또 뭐 때문에? 그렇지. 흥미의 증가 때문에. 이것도 같이 버린다. A and 같이 연결돼요. Growing interest입니다. 아, 흥미의 증가, 관심의 증가야. 뭐에 있어서의 관심의 증가야? 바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의 증가. 그지? 어? 어. 증가하는 관심 때문에요. Because of A and B. 됐지? 어, 이렇게 직독직해 하면 됩니다. 이거 싹 지워. 그리고 지금 한 말들을 간단하게 메모했다가 바로 다시 영작 들어가면 돼요. 거꾸로. 그러면 늘어나는 거죠.